미술관 자주 가시나요? 사실 생각해보면 미술관이 주변에 흔하게 있는 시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미술관은 서울과 경기도, 인천을 포함한 수도권에 백육십 곳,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에는 백육십사 곳이 있다고 합니다. 전국에 총 이백칠십 개가량의 미술관이 있는 셈이죠. 이는 총 팔백구십칠 개로 집계되는 박물관에 비하면 삼분의 일도 채 되지 않은 개수죠. 도서관과 비교하면 더 줄어듭니다. 공공도서관은 총 천백칠십이 개이며 작은 도서관은 무려 육천오백여 곳이라고 하니까 어쩌면 정말 미술관은 접하기 힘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미술관이 계속 자리 잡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과연 미술관이 가지는 효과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저와 함께 미술관 교육의 가치와 세계의 여러 미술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술관에 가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개인마다 미술관에 대한 관점과 시각, 그리고 거기에 두는 가치가 다를 겁니다. 누군가는 어떤 작품의 감동을 받을 것이고, 또 그 누군가는 분위기에 취할지도 모르며, 또 누군가는 건물 디자인에 감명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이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포인트인데요. 에이에이엠이라는 단체에 따르면 미술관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의 개념은 학습을 넘어서서 탐구, 명상, 감흥까지 포괄해 미술관과 관람객이 만났을 때 벌어지는 대부분의 현상을 일컫게 됩니다. 사실 우리의 교육과정은 많은 부분에서 정답을 찾아가는 데 의미를 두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평가를 치자면 뭐 결과보다는 수행하는 과정에 의미를 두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수학과 같은 그런 주식 교과뿐만 아니라 여러 과목을 배우면서 학생들이 수행하는 학습 목표의 많은 부분은 어쩌면 어떤 답을 향해서 그 답을 찾아가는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항상 정답을 꼭 찾아내야 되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죠. 문화라는 말과 관련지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흔히 문화는 한 사회가 공유하고 있는 생활 양식, 그 사고방식을 말합니다. 하지만 문화의 학술적 정의 중에서는 다른 생활방식이나 사고방식이 만났을 때 일어나는 어떠한 현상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어떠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접했을 때 일어나는 그 모든 현상에 관심을 가지는 것, 그것의 가치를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곳이 미술관이라는 거죠.
미술관을 향유하고 감상하는 관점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미술관을 다녀온 후에 가장 많이 나누는 대화는 아마도 어떤 작품이 인상 깊었어? 어떤 작품이 기억에 남아? 같은 이런 인상 깊은 작품, 기억에 남는 작품에 대한 이야기일 겁니다. 그건 마치 정답을 찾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지내는 것과 같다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미술관에서 만날 수 있는 것들은 무궁무진하고 이를 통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것들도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미술관의 가장 큰 장점이 되는 포인트는 정답을 꼭 찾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현대미술을 보다 보면 이 작품이 가진 가치가 대체 뭔지, 의미는 무엇인지 고민할 때가 있죠. 정답이나 의미를 계속 찾아야 한다는 생각에 빠지면 정말 그게 괴로운 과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이 작품을 바라보는 내 마음에 집중해 보는 건 어떨까요? 미술관에 있는 여러 작품이나 미술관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평소와는 다른 세계를 받아들여 보는 거죠. 미술엔 정답이 없으니까요. 그러다 보면 정서적인 성장을 넘어서서 사람과 사람, 사람과 환경, 사람과 사회, 이런 관계에 대해서도 조금씩 학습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미술관을 통한 경험이 지적인 성장, 정서적인 성장, 사회적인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매력적인 미술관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미술 전시품의 규모가 크고 유명한 미술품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사람들이 평가하는 삼 대 미술관은 바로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미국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그리고 마드리드의 프라도 박물관일 겁니다. 세계 삼 대 미술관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 뭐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뭐 에르미타주, 그리고 바티칸 등 쟁쟁한 미술관, 박물관들이 일컬어지고 있죠. 특히 루브르 박물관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방문객이 많은 미술관일 겁니다. 약 삼만 오천 점 이상의 예술품을 전시하고 있으며 현대적인 유리 피라미드가 맞이하는 그 중정이 정말 유명하죠. 대표 소장품으로는 그 유명한 모나리자, 밀로의 비너스, 그리고 사모트라케의 니케가 있습니다. 특히 저는 니케상을 보면서 진짜 정말 많이 놀랐어요. 그러니까 책의 삽화로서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아름다움을 꼭 직접 느껴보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루브르는 특히 작품뿐만 아니라 건축물들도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서 운동화를 챙겨서 이곳저곳 누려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미국 최대 미술관입니다. 어, 이만 점이 있다고 하니 사실 다른 나라들의 웬만한 곳보다 훨씬 거대한 곳이죠.
이곳은 미국의 작품뿐만 아니라 오천 년 이상의 인류 역사를 아우르는 광범위한 예술 컬렉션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집트 사원의 일부를 가져온 덴두르 신전, 그리고 그 유명한 반고흐의 자화상, 티치아노 등의 유럽 거장들의 작품들도 있고요. 또 현대미술 중에 잭슨 폴록의 작품도 거기에 존재하죠. 스페인 마드리드의 프라도 미술관은 구천여 점이 넘는 작품을 소장하고 있는 곳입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벨라스케의 시녀들이 있고요. 고야의 천팔백팔 년 오월 삼일이라는 작품, 그리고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세속적인 쾌락의 동산 등이 유명합니다. 이 외에도 우피치, 바티칸, 에르미타주, 오르세 등등 쟁쟁한 미술관들이 유럽에 정말 많은데요. 영국 런던을 가게 된다면 꼭 미술관과 박물관을 방문하길 추천하는 편입니다. 대형 박물관, 국립미술관, 현대미술관인 테이트 모던까지 정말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곳들이 많은데 이 장소들이 모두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죠. 무료인데 컬렉션의 규모는 어마어마하니까 그야말로 런던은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덴마크의 루이지애나 미술관도 정말 추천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술관으로 손꼽히는 이곳은 자연과 조화로운 건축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으로 기차를 타고 갈 수 있고요. 그 정류장에서 내려서 또다시 걸어서 가면 닿을 수 있는 이곳에는 바다와 산, 건축물 그리고 그 속의 작품들까지 함께 어울려져 있는 하나의 예술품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유럽에만 미술관이 있는 건 아니죠. 유럽에 피카소가 있다면 남미 에콰도르에는 과야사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라틴 아메리카의 정체성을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는 화가인데요. 그의 고향 에콰도르의 키토 언덕에서 그의 작품과 컬렉션이 전시된 미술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에는 인도네시아 발리섬의 우붓이 유명하고요. 우리나라도 미술관으로는 뒤처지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는 뮤지엄 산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강원도 원주에 지은 이곳은 정말 넓은 부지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총 여섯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건물 내외부가 정말 멋들어지며 자연과도 조화롭게 설계되어 있죠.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미술관이 가지는 효과를 알아보고 그리고 세계 여러 가지 미술관 그리고 우리나라의 미술관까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이게 정말 시작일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정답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치 있게 느끼는 그 무엇을 미술관을 통해서 어쩌면 찾을지도 모르겠습니다.